안녕하세요. 이호 손해사정사입니다. 오늘도 지식인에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린이집 주차장 내에서 일어난 사고, 과실이 궁금합니다. 이렇게 질문을 주셨네요. 이제 쭉 읽어볼게요. 내용을. 어린이집 주차장에 시동을 끄지 않고 정차시킨 후 아이를 선생님께 인계하고 차량에 앉았고요. 어떤 분이 차량 앞을 막고 있다가 피하길래 집으로 가려고 나오는데 알아보니 길을 막고 있던 분이 차 앞에 유아자전거를 놓으셔서 사람이 타고 있지 않은 유아자전거를 받아버렸고, 자전거가 넘어지면서 자전거가 제 차 앞 SUV 앞 아래로 깔렸어요. 후진으로 자전거를 뺐고요. SUV 차체가 높고 본넷이 길어서 유아자전거는 운전자 시야에서 가려집니다. 하지만 제 과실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. 저도 제가 제대로 살펴보지 못한 부분은 인정하고요. 저는 망가진 유아자전거가 가능한지 본사에 여쭤봤더니 프레임이 휜 거 아니면 가능하다 해서 유아자전거 주인에게 수리를 제안했고요. 수리가 말끔하게 되지 않으면 배상을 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. 그쪽은 무리하게 무조건 새 자전거로 빠른 시일 내에 보상하라고 요구하는 상태고요. 하지만 저는 제게 100% 과실이 있다고 생각되지 않아요. 저는 시동이 켜있는 차 앞에 자전거를 두고 갈 수 있는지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이고요. 과실이 몇 대 몇 정도 나올지 궁금하고, 혹시 어린이집 대문 내 주차장도 어린이 보호구역인가요? 우선 어린이 보호구역인지 여부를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로교통법 12조에 어린이 보호구역이 어떤 부분인지가 나와 있고요. 시장 등은 전주시장, 서울시장, 부산시장 이런 분들 있죠. 교통사고 위험으로부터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시설을 주변 도로 가운데 일정 구간을 어린이 보호구로 지정하여 자동차 등과 노면 전차 통행 속도를 시속 30km 이내로 제한할 수 있다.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. 1호에 유아교육법 제2조에 따른 유치원, 초중등학교 교육법 제38조 및 제55조에 따른 초등학교 또는 특수학교, 그리고 이제 제2호에 영유아 보육법 제10조에 따른 어린이집 가운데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어린이집, 그리고 학원의 설립 및 운영 및 과외 교습에 관한 법률 2조에 따른 학원 가운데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학원, 뭐 요런 데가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이 될 수 있는 곳이에요. 근데 이제 지금 물어보시는 건 주차장이지 않습니까? 여기 도로교통법 제12조 어린이 보호구역 및 지정관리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어린이 보호구역에 해당하지는 않는 것으로 저희는 보여지거든요, 지금은. 그리고 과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이거 조금 억울하실 것 같아요. 저희가 과실을 따질 때는 예측 가능성과 회피 가능성을 봅니다. 사람이 지나갔고 유아자전거가 있는데 그것이 낮아가지고 가다가 깔렸다고 하면은 상당히 그건 예측하기가 쉽지 않고, 과실로 보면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그 앞뒤에다가 물건을 놓는다는 것은 저도 상식적으로 조금 이해는 되지 않거든요. 손해사정사가 생각을 할 때 이것은 상대방에게 밑에 이렇게 자전거가 들어가면서 내 차도 문제가 생겼을 거 아닙니까? 그럼 거기에 대해서도 좀 배상 요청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굳이 이걸 갖다가 가해자 피해자를 나눈다고 하면 상대방의 과실과 내 과실이 한 50대 50 정도로 정하면 되지, 이거를 굳이 내가 100% 잘못해서 내가 다 물어줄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. 좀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이호 손해사정사였습니다.